2019년 6월의 어느 날 딸이 의식을 잃었다는 한 통의 신고 전화가 경찰에 걸려옵니다. 20대였던 딸은 탈수와 화상으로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경찰이 주목한 건 여성의 몸에 묻어있던 붉은색 물감이었습니다. 이 물감, 부적을 쓸 때 사용하는 물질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정신질환을 앓아온 딸은 퇴마사의 퇴마의식을 받다 목숨을 잃었던 겁니다. 사고는 딸의 병을 낫게 해주려는 아버지의 간절함에서 시작됐습니다. 다양한 치료를 받아도 도저히 차도를 보이지 않자 지푸라기라도 잡고자 하는 마음에 퇴마의식에 동의한 겁니다. 이 간절함 어느 정도 공감 갑니다. 취업이 되지 않거나 아이가 생기지 않거나 또는 가족 중 누군가 이유 없이 아플 때 이런 다양한 상황에서 우리는 절대적인 무언가를 간절히 찾곤 하니까요. 그 간절함에 수억의 돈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간절함만으로 상황은 쉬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때문에 이런 일들 소송전으로 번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무언가를 바라며 종교 행위에 지불한 돈, 과연 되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사건 엑스파일에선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이용한 범죄에 대해 알아봅니다.
자, 뭐 운세다, 뭐 주술, 뭐 퇴마, 지금 얘기한 퇴마 이런 거 다 비과학적인 어떤 사실에 뭐 기초한 그런 내용들이죠. 그런 걸 좀 전제로 하는데, 자, 제가 오늘 시작 전에 이 관련 내용을 좀 학습하는 차원에서 이것저것 좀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 백성문 변호사님, 예, 아니 어떤 그 약간 사주를 보는 분이 개인 블로그를 운영하는 것 같은데 사모님, 김선영 YTN 아나운서 7살 차이 커플 뭐 사주 궁합 이런 걸 누가 적어놨더라고요.
아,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아, 제가 한 세 건쯤 봤습니다. 세네 건 정도 봤는데, 근데 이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면 제가 정확하게 태어난 시나 이런 거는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쓰신 거잖아요.
아, 진짜요? 모르겠죠. 예.
그래서 좀 정확하진 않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일단 정확하지 않다는 의미가 저하고 와이프하고 태어난 시까지 정확해야 이제 뭐 얼추 나온다는데, 그래서 뭐 너무 감사는 드리는데요. 아, 제가 그걸 보면서 저도 좀 괜히 쑥스럽긴 한데 괜히 그 얘기 왜 꺼내셨어요? 지금 갑자기 당황스럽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무튼 서로 오행적인 보완이 잘 되고 있다고, 찰떡궁합이라고.
네. 그래서 결론은 좋아서 그냥 저희도 그냥 좋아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공 기자, 지금 우리가 하려는 얘기가 이렇게 뭐 그렇게 긍정적인 얘기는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진짜 일단 이 사건만 좀 놓고 보면 퇴마의식 퇴마라는 게 말 그대로 악귀를 쫓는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걸 하다가 무슨 사건이 벌어졌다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먼저 이 피해 여성은 그 당시에 20대였는데 이 여성이 굉장히 오랜 기간 우울증을 앓아왔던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온갖 방도를 다 찾다가 우연히 이도사라고 불리는 퇴마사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퇴마사가 이 본인의 딸의 우울증이나 정신질환이 뱀 귀신이 들려서다 이렇게 진단을 내렸던 겁니다.
아이고.
그래서 이 아버지는 이 퇴마사와 함께 딸의 퇴마의식을 진행하는데 이 과정이 참으로 잔혹했습니다. 뭐 딸의 손발을 묶고 옷가지를 태운 뒤 그 연기를 마시게 했고 이 과정에서 당연히 딸이 화상을 입었겠죠.
아우,
그런데 이 화상을 치료해주진 않고 이 상처 부위에 저 부적이 우리 노란 종이에 빨간색으로 쓰잖아요.
세상에. 맞아요, 맞아요.
그 빨간색 물질을 화상을 입은 상처 부위에 바르는 등 이러한 행위도 했고 또 뭐 귀신에게 밥이랑 물을 줘서는 안 된다라면서 저 딸을 그냥 굶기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결국 딸은 뭐 화상과 탈진, 탈수 등으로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되었는데 저 이도사 당연히 이제 가혹행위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는데 법정에서 반성은 한다면서도 나는 딸에게 가혹행위를 한 게 아니다. 나는 퇴마 의식을 했을 뿐이다. 이렇게 본인의 행동을 반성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자, 이 기자. 화상을 입었고 또 밥도 안 줬어요. 그래서 탈수 증세까지 났다는 건데 이거는 진짜 딱 봐도 뭐 학대잖아요. 고문인 것 같고. 자, 그럼 법원의 판단은 어땠으며 무엇보다 저는 또 이해가 안 가는 것이 뭐 진짜 딸을 그 의식을 치르도록 이렇게 등을 떠밀었던 그 아버지의 입장은 또 뭔지 궁금해요.
네, 일단 법원 역시 이런 행위 자체를 죄, 그리고 범죄, 죄가 유죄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도사 같은 경우에는 징역 5년을 선고했고요. 이 재판부는 이 피해자의 정신질환을 치료할 수 없음에도 비합리적인 방법으로 퇴마의식을 하다가 피해자가 고통스럽게 생을 마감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아유, 참.
그래서 치료 행위라고 볼 수 없는 퇴마의식으로 상해를 가하고 사망에 이르게 해서 죄질이 좋지 않다 이렇게 판결 이유를 밝혔고요. 이 아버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유죄가 인정이 됐습니다. 다만 이제 실형은 피했는데요. 이 사실 딸에 대한 퇴마 행위를 의뢰하고 가학 행위를 방치한 혐의, 이 혐의 자체는 작진 않습니다. 상당히 큰 죄이긴 하지만 이 재판부는 자녀에게 이제 악의나 적대감을 가지고 해를 가했다기보다는 오랜 치료에도 이 딸이 차도를 보이지 않으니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이런 잘못된 믿음을 갖게 돼서 범행에 이른 것으로 보인다면서 징역형을 집행유예하는 징역형 3년에 집행유예 5년을 선고했습니다.
자, 지금 뭐 채팅창에서도 도대체 이게 뭐 어떻게 된 거냐 막 다들 막 뭐 어안이 벙벙해 하시는데, 자, 일단 가족들 입장에서는요, 뭐가 됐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겠죠. 이해가 완전히 안 가는 건 아닌데, 자, 몇 년 전에 3살 배기 아이한테 귀신이 들렸다 그러면서 엄마가 막 뭐 숨질 때까지 막 뭐 이런 걸 한 것도 있었고, 50대 여성이 애완견의 악귀가 딸한테 씌었다면서 또 살해한 그런 끔찍한 일도 있었습니다. 자, 교수님.
이런 무속인의 말, 어떻게 보면 이런 약간의 비과학적인 사실에 기초해서 벌어지는 사건들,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이게 사실 이제 여러 연구들이 있는데요. 현실적이고 과학적인 단서로 해결될 수 없다라고 하는 좌절을 경험하게 되면 이런 그 이제 잘못된 어떤 세뇌가 될 정도의 어떤 집착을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런 잘못된 신념의 노출이 계속되게 되면 비현실적인 일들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라고 하는 이상한 신념으로 바뀌게 되면서 거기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이런 상태로 빠져들게 됩니다. 특히 이런 그 사이비 종교 같은 경우에는 또 이 외부 세계와의 차단을 가장 먼저 추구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정상적인 자기가 사고 판단할 수 있는 기회들이 다 박탈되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 그 잘못된 사람들이 시도하는 대로 그대로 그냥 따르다가 이런 비극적인 결과를 빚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아니, 변호사님, 일단 이 사건, 앞서 그 퇴마 사건 그거의 시작을 일단 따져보면 일단 이 퇴마사, 이도사?
네. 네.
네, 이도사요.
그 사람의 어떤 말로부터 시작이 된 거잖아요.
네.
이러면은 이게 어떤 처벌을 좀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아까 퇴마사 같은 경우는 본인이 그 퇴마 의식을 주도하면서 사실상 학대 주도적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처벌을 받는 거고요. 그리고 그럴 의사가 전혀 없는 부모나 혹은 조부에게 뭐 살해와 관련된 지시를 했다면 뭐 교사범으로 처벌될 수 있겠지만 뭐 악귀가 씌었다. 이 악귀가 씌운 걸 해결해야 된다. 이런 정도 말 가지고 그 이후에 만약에 독자적으로 부모나 조모가 아이를 살해했다면 그걸 과연 살해 교사로 볼 수 있을까? 이거는 형사처벌 대상이 되기 굉장히 또 애매한 측면도 있어서 이거는 정말 좀 정확한 판단력을 가지고 이 얘기를 받아들이셔야지 이 얘기를 듣고 현실을 믿어서 본인이 실행을 하게 되면 본인만 처벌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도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렇군요. 자, 이 점, 뭐 이런 운세, 뭐 이런 걸 둘러싼 사기, 이게 사기냐 아니냐, 법원까지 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런 굿, 점집 같은 걸 방문해서 우리가 돈을 내잖아요. 이 돈 때문에 이제 재판까지 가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 어떤 한 여성도 본인의 남편의 사업이 너무 안 풀려가지고 한 점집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아하.
그러자 그 무속인이 이제 과거 뱃속에서 잃었던 아이의, 이 쌍둥이 아이의 혼을 달래주지 않으면 계속 남편의 사업이 풀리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일명 씻김굿을 제안을 했는데 씻김굿이 무려 2011년부터 한 4년 동안 133차례나 이루어졌습니다. 이 굿에 든 돈만 5억 6천만 원이라고 해서 이 여성이 결국은 저 무속인을 사기로 이제 고소를 해서 검찰로 갔었었는데요.
야.
검찰이 주목한 점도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굿을 100번 넘게 한 게 검찰이 보기에도 약간은 비정상적이어 보였던 것 같습니다. 보통 씻긴 굿이 한 번에서 한 세 번까지 하면 많다고 해요.
아, 그래요.
하지만 이것은 한 달에 최소 3번을 했고 한 4년 동안 무려 100번이 넘게 수년에 걸쳐서 씻긴 굿을 한 게 의심적이었고 또 이 무속인 같은 경우가 이 여성에게 아까 아이의 영혼을 뭐 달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이의 말투를 흉내내면서 문자까지 보냈다고 합니다. 뭐 엄마 사랑해 이런 내용을 보냈다고 하는데 검찰은 이런 문자 역시 이 무속인이 저 여성을 속여서 이익을 취하려는 의도가 분명했다 이렇게 여성을 사기 혐의로 이제 기소했습니다.
야, 진짜 저 무속인 정말 대단하네요, 정말. 어떻게 저럴 수가 있습니까? 아니, 그래서 법원은 어떤 판단을 내렸습니까?
그런데 법원에서는 무죄 판단을 받았습니다.
무속인이 무죄라고요?
네, 무죄 왜 받았냐면 이 법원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무속행위 같은 경우에는 결과보다 과정에 참여하면서 어떤 결론을 내서 그것 때문에 돈을 받는다기보다 이 굿을 함으로써 이제 마음의 안정을 찾거나 어느 정도 이제 마음이 치유가 되는 그런 과정을 그걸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무죄에 해당한다고 봤는데요. 특히 이번 재판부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이제 남편의 사업 문제나 남편과의 관계 그리고 자녀들의 건강이나 장래 문제 등으로 이제 힘든 상황에서 안정을 얻기 위해서 이제 무속의 힘에 의지해서 했다. 그렇기 때문에 무속인이 속이지 않았는데도 이런 행위를 부탁했고 이런 제안에 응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뭐 이런 굿이나 이런 뭐 것들이 다 또 면죄부를 받는 게 아니라 또 사기죄로 판단을 받는 경우가 또 있다는 거예요. 자, 변호사님, 그러면은 어떤 경우는 사기고 어떤 경우는 또 무죄고 도대체 기준이 뭐예요, 이게?
네. 일단 굿하면 만약에 그 뭐 집안에 뭐가 안 풀리면 굿하고 나면 다 풀리나요? 다 풀릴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죠. 아니죠?
그럼 앞으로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 굿을 하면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굿은 말 그대로 마음의 안정을 얻기 위해서 본인이 선택해서 하는 거예요. 결과가 맞지 않는다고 해서 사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굿을 실제로 실행했다면 사기가 인정되는 경우는 현실적으로 거의 없고요. 사기가 인정되는 게 이런 경우 있습니다. 굿값으로 돈을 많이 받아요. 근데 그러면 굿을 해야 되잖아요. 굿값 아끼려고 기도를 하러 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굿을 안 해요. 그럼 굿값을 아꼈죠.
아,
굿을 한다 그러고 하지 않은 경우에는 사기가 인정되지만 굿을 한다고 해서 돈을 받고 다소 굿을 여러 번 했다고 하더라도 그걸로 사기가 되는 경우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 토정 비결 보고 뭐 그다음에 뭐 아침 제 무슨 본인의 사주 보고 하잖아요.
오늘의 운세. 예.
그거 다 맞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거 보면 아 이거 나 앞으로 좋겠네, 올해 괜찮겠네 이 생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안 맞는 게 사기면 우리나라 관련된 모든 점이나 이런 거 다 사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말 그대로 논리나 과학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토속적인 신앙이나 이런 걸 기초로 판단하는 거니까 본인이 잘 판단하셔서 굿도 하셔야 됩니다.
이야, 아 근데 그 말씀대로라면 무속인들한테 너무 유리한 환경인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선택을 잘해야죠. 선택은 저희 몫입니다.
그렇군요. 자, 근데 교수님 진짜 21세기가 벌써 21년이 지난 이때 아직도 이 뭐 자세히 제가 통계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시장은 계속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왜 그럴까요?
이제 과학이 발전할수록 사실 사람들이 느끼는 불안도는 그에 비교해서 같이 이제 높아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사실 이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좀 극단적인 피해자죠. 굉장히 정상적인 사고 판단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오히려 이런 분들이 더 공황장애라든지 또는 예를 들면 어떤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이런 상태에서 일어나는 이런 그 심신상실이 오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민간신앙 자체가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단속도 굉장히 모호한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사건들이 반복이 되고 있고요. 특히 피해자들이 법률적 지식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외부 정보가 차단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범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뭐 지푸라기라도 잡아보고 싶은 심정을 이런 식으로 이용한다면 그게 사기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